중국 사람들이 운영하는 것에 해야 될지 아니면은 저 중국이나 카자흐스탄에다가 해야 되는 게 맞는지, 뭐 카자흐스탄이 전기료가 싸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코인 회사들이 거기서 채굴장을 한다고 했지만 실상은 한 개의 채굴장에 이름만 바꿔갖고 사람들이 와서 이름만 자기네들 회사 이름 놓고 사진 찍고 가고 다른 팀이 와서 이름 바꾸고 사진 찍고 가고 이게 우리의 채굴장이다라고 했습니다. 제가 이전에 한 가지 그냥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떤 회사에 제가 카자흐스탄에 채굴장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뭐 갔다 온 사진, 뭐 컨테이너 박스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갔다 온 사진을 보고 저도 참여를 했습니다. 그런데 초기에 7,000원이었다가 얘가 막 올라가서 35만 원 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당시에 하루 매출이 5천억이 들어오는 거예요. 1,000억, 2천억 들어오더니 미쳤나 봐. 5천억이 들어오네. 그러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컴퓨터를 다 쏟아부어도 그만큼 채굴 장비를 세팅할 수 있을까요? 아무리 생각해도 없는 거예요. 하루에 어떻게 1조 1천억을 세팅하고 5천억을 세팅을 하냐고. 이거는 폰지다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채굴된 거 싹 다 파세요 하고 저희 팀은 그냥 그때 다 35만 원에 팔고 나왔습니다. 아마 어떤 건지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알고 보니 결국은 그렇게 갔어요. 폰지로 갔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채굴 회사를 선택하는 게 엄청나게 어려워요.